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바이낸스를 같이 설치해봤는데요. 오늘은 Bitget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럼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요. 검색에서 비트겟을 검색해 줍니다. 네, 여기 Bitget, Bitcoin and Crypto Trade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Bitget 앱이 꼭 필요합니다. 설치가 다 되었으면 열기를 누르겠습니다. 네, Continue. 네, 여기서 Get Started를 누르겠습니다. 아이디가 모바일 번호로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자주 사용하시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구글 아이디로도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저는 편하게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하겠습니다. 사진으로 인증을 하는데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가장 먼저 비행기가 나와 있고 여기 수동 기어가 나와 있고 모래시계가 나와 있습니다. 비행기를 누르면 일 번이 선택되고요. 두 번째는 자동차 기어니까 선택하고 모래시계를 마지막으로 선택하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메일 confirm이 필요한데요. 처음에 가입했던 이메일로 이메일이 날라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문으로 잠금 해제하는 기능이 있어 지문으로 잠금 해제할 수 있도록 등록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가입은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보이는 화면에서 계속해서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Verify를 눌러줍니다. 최종적으로 인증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정부에서 발행한 서류, 그리고 얼굴 인증이 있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해야 인증이 완료됩니다. 바이낸스와 똑같은 것 같네요. Verify Now를 누르겠습니다. 국가에서 South Korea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아이디 카드로 인증하겠습니다. Next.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준비하시고요. 밑에 I'm ready를 누르겠습니다. 주민등록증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반짝이는 성질이 있어서 반짝이는 것이 없도록 잘 찍어야 되고요. Continue Verification을 누르겠습니다. 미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를 선택하고 계속, 그리고 얼굴 인증하겠습니다. 네, 얼굴 스캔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제 얼굴과 신분증을 검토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나왔고요. 한 시간 안에 완료된다고 하네요. Confirm을 누르겠습니다. 네, 지금 다시 확인해보니 신분증 인증이 금세 완료되었네요. 이렇게 해서 Deposit and Start Trading을 선택해서 암호화폐 선물 거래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모두들 수익 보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